할렐루야. 오직 예수. 다니엘서 4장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벨론 왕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두 번의 꿈을 꾸었는데, 첫 번째 꿈은 장차 이루어질 세계 역사에 대한 꿈이었고, 두 번째 꿈은 바벨론 왕 개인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바벨론 왕은 첫 번째 꿈에 대한 해석을 듣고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까지 했고, 하나님은 모든 신의 신이라고 고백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절을 하게 하였고, 절을 하지 아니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 속에 던져 죽이려고 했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속에서 살아있는 것을 보고 바벨론 왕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만이 구원자라고 고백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입으로만 고백하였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벨론 왕에게 두 번째 꿈을 꾸게 하였는데, 이 꿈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인생이 어떻게 끝날 것인지를 예언하는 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입으로만 고백만 하고 마음으로 믿지 아니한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이 되지 마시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오직 예수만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다니엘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 보면은 바벨론 왕의 조서입니다. 바벨론 왕은 3장에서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속에서 살아난 것을 보고 모든 나라에 왕의 조서를 보냈는데, 이번에도 왕은 모든 나라에 조서를 보냈습니다. 1절 3절 봅니다.
다니엘서 4장 1절 3절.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하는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에게 조서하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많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크도다 그 이적이요 능하도다 그 기사요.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 권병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바벨론 왕의 조서를 볼 때 비로소 바벨론 왕은 하나님께 대한 깨달음을 갖게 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 왕이 보낸 조서 내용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기사에 대한 내용과 그 이적과 기사가 영원한 나라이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할 것이라고 조서를 모든 나라에 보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 왕은 자신의 인생 말년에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 깨달았던 것입니다. 2장부터 4장까지 몇 년의 세월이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바벨론 왕이 하나님의 기사와 역사를 체험하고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특히 바벨론 왕은 자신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자들에게 절을 하도록 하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은 인생 말에서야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 깨닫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 왕처럼 인생 말에 하나님을 깨닫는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세상 종말의 끝에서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받은 구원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오직 예수만, 오직 예수 신앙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서 4장 4절에서 17절까지 보면은 바벨론 왕의 꿈입니다. 바벨론 왕은 이번에도 꿈을 꿨는데 이번에는 꿈 내용은 알고 있었지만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번민하였습니다. 먼저 4절 7절 말씀을 봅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 한 꿈을 꾸고 그로 인하여 두려워하시되 본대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내 속에서 받은 이상을 인하여 번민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명을 내려 바빌론 모든 박사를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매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가 들어왔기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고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못하였느니라. 바벨론 왕은 이번에도 꿈을 꾸고 두려워했고 번민했습니다. 바벨론 왕은 이번에도 바빌론의 모든 박사와 술사들을 불러서 꿈을 해석해보라고 했지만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8절 9절 봅니다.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쫓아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의 꿈을 고하여 가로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아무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내 꿈에 본 이상의 해석을 내게 고하라. 바벨론 왕은 다시 다니엘 불러서 꿈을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특히 바벨론 왕은 다니엘 안에 있는 거룩한 신이 있다는 말을 했는데 바벨론 왕의 이러한 말은 자신의 꿈을 다니엘이 믿고 있는 하나님만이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자신의 꿈을 다니엘에게 말해줬습니다. 10절 12절 봅니다. 내가 침상에서 나의 내 속으로 받은 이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데 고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해지고 그 고는 하늘에 닿았으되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식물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무릇 혈기 있는 자가 거기서 식물을 얻더라. 먼저 바벨론 왕은 자신의 꿈에 땅 중앙에 큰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나무가 자라서 땅 끝에서도 보일 정도로 하늘에 닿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나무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잎사귀로 인해서 들짐승과 새들이 쉬는 곳이 되었고 사람들은 나무의 풍성으로 인해서 모든 자들의 식물이 되었다고, 나무의 열매가 식물이 되었다고 꿈 내용을 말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바벨론 왕의 권세가 온 세상에 미쳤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바벨론의 나라의 영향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그만큼 모든 나라들을 당시에 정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은 계속해서 꿈 내용을 말했는데 13절 17절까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의 외침을 듣고 말했습니다. 다니엘서 4장 13절 16절 봅니다. 내가 침상에서 내 속에서 받은 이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외쳐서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찢고 그 잎사귀를 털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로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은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철과 노출로 동이고 그것으로 들 종초 가운데 있게 하라. 그것이 하늘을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으로 더불어 그 분량을 같이 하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인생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나리라.
바벨론 왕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가 큰 소리를 외치면서 이 나무를 베고 가지를 찢고 잎사귀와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도 새들도 그 나무 가지에서 쫓아내라고 소리치는 것을 바벨론 왕은 꿈에서 보았고 들었습니다. 또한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는 큰 나무를 찍어 베어버리되 나무의 뿌리 그루터기는 남겨두고 철과 노출로 나무를 동여매서 들판에서 이슬에 젖으면서 짐승처럼 지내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16절에 보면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는 이 큰 나무가 사람임을 의미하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인간의 마음이 아닌 짐승의 마음으로 7년을 들판에서 짐승처럼 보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9절에서 자세히 꿈에 대한 해석이 나오지만 이 큰 나무는 바벨론 왕을 의미하는 나무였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의 외침은 계속됩니다. 17절 봅니다. 다니엘서 4장 17절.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니 곧 인생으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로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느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는 큰 나무를 찍어서 심판하는 목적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순찰자들과 거룩한 자들은 곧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거룩한 천사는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왕을 폐하기도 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무지한 바벨론 왕은 이러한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세상의 많은 지도자들도 자신의 능력으로 지도자가 된 줄로 생각하는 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지도자가 된 줄로 생각하는 자들은 교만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권력을 잡고 있는 지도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지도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존재를 두려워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바벨론 왕처럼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교만하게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의 마지막은 그 인생이 비참하게 끝났다는 사실을 역사를 통해서 마음 깊이 깨닫고 우리 모두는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믿으면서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되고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 세 번째로 다니엘서 4장 18절에서 27절까지 보면은 다니엘의 꿈 해석입니다. 다니엘은 이번에도 바벨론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는데 꿈 해석을 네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꿈 내용을 들은 다니엘은 놀랐습니다. 다니엘서 4장 18절 19절 봅니다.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받지 말아라. 내 나라 모든 박사가 능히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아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얼마 동안 놀라 벙벙하며 마음이 번민하여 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을 인하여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해 가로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기를 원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바벨론 왕은 이번에도 다니엘을 불러서 꿈을 해석해라고 했는데 바벨론 왕은 다니엘 마음 안에 있는 거룩한 신의 영이 꿈 해석을 하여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의 꿈 내용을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꿈 내용이 바벨론 왕에게 닥칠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었으므로 다니엘은 차마 말할 수 없었습니다.
머뭇거리는 다니엘에게 바벨론 왕은 꿈 해석을 말하라고 재촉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이 꿈이 차라리 왕을 미워하는 왕의 대적에게 이루어질 꿈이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바벨론 왕은 이 꿈이 자신에게 임할 심판에 대한 꿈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 왕이 꿈에서 본 큰 나무는 바벨론 왕 자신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다니엘 4장 20절에서 22절까지 봅니다. 왕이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고는 하늘에 닿았으되 땅끝에서부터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식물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 거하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더라 하시오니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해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이 꿈에 본 하늘을 닿을 정도의 큰 나무는 바벨론 왕의 권세가 땅끝까지 닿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권세를 가진 것을 보여준 것이라고 다니엘은 꿈을 해석했습니다. 세 번째 해석은 바벨론 왕은 7년 동안 들에서 짐승처럼 살게 될 것이라고 꿈을 해석했습니다. 다니엘 4장 23절 25절 봅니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멸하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철과 노출로 동이고 그것을 들 정쪽 가운데 있게 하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으로 더불어 그 분량을 같이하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더라 하시오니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명정하신 것이 내 주왕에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다니엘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자에 의해서 큰 나무가 그루터기만 남기고 베임을 당하고 큰 나무가 철과 노줄에 묶여서 들판에 버려져서 들짐승처럼 7년 동안 이슬에 젖으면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지내게 될 것에 대한 꿈 해석은 곧 바벨론 왕이 권좌에서 쫓겨나 들판에서 짐승처럼 7년을 보내게 될 것이라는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다니엘은 바벨론 왕을 이렇게 심판하신 분은 하나님의 정해진 뜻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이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바벨론 왕은 깨달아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얼마나 많은 자들이 자신이 가진 지혜와 권세와 부귀와 능력이 자신이 이룬 줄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진 지혜와 권세와 부귀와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지 못한 자는 바벨론 왕처럼 세상의 들판에서 짐승처럼 살아가는 자 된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마음 깊이 깨닫고 나의 생애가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예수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되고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라고 권했습니다. 다니엘 4장 26절 27절 봅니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기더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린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나의 가난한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였느니라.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꿈 해석을 다한 후에 담대하게 바벨론 왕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믿는다면 후에 왕에게 권좌를 다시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지금부터라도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더 이상 죄를 짓지 말고 그동안의 죄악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혹시라도 하나님이 다시 왕을 권좌에 앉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의 꿈에 대한 해석과 죄에 대한 회개와 권면을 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서 4장의 말씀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다니엘 4장 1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하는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에게 조서하노라. 원하는 너희에게 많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다니엘 4장이 시작됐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의 말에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을 지금 온 천하에 조서를 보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 왕처럼 고난을 당하고서야 깨닫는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당하고서도 깨닫지 못한다면 바벨론 왕보다도 더 어리석고 무지한 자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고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오직 예수만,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